이번 시간은 숨기다 비 또는 비밀 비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글자는 그 속성이 형성으로서 형성 결합에 의해서 만들어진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어떤 글자들이 결합을 해서 이 숨기다 비를 만들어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숨기다 비를 가만히 보시면, 자, 이 가운데를 중심으로 좌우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그리고 우측, 이렇게 좌우가 결합된 글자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자, 이 좌측은 이게 뭐죠? 자, 제가 이 글자가 나올 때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또 보수 공부를 하신 분들은 아시겠는데, 이 글자는 보이다시라는 글자입니다. 보이다시. 자, 그래서 무엇을 보여주는 거죠. 보여주는 거. 자, 근데 이 글자를 설명할 때 보여주는데 누구를 대상으로 보여주냐면 이게 제사상의 모양이라고 말씀드렸죠. 제사상. 그래서 제사를 지내는, 즉 제사의 대상이 되는 그 신에게 나의 정성을 보여주는 겁니다. 정성을. 자, 그래서 요 보이다 시가 나오면 무조건 제사와 관련이 있다라고 생각하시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사와 관련 있는 보이다 시고, 오른쪽은 이게 뭐냐? 요 글자는 반드시 필이라는 글자예요. 반드시 필. 자, 필수할 때 그 쓰는 겁니다. 필수. 자, 그래서 제사를 나타내는 보이다 시와 반드시 필이라는 이 두 글자가 결합을 해서 숨기다 비 또는 비밀비라는 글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보이다와 반드시가 결합해서 숨기다. 좀 뭔가 좀 잘 이해가 안 되시죠? 자, 그러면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해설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귀신은 숨기다 비는 귀신은 눈에 보이지 않으나 제사상 위에 반드시 있다고 믿었으므로 눈에 보이지 않게 숨기다는 뜻이며 남에게 숨기는 것이 비밀이라는 뜻이다. 자, 이런 뜻입니다. 자, 제가 이 보이다시를 설명을 드리면서 요거는 제사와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여기서는 보이다라고 해석을 하시면 안 돼요. 제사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제사. 네, 제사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요 글자는 보이다시는 대부분 결합할 때 보이다 뜻 이외에도 제사라는 의미로 여러분들이 결합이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그렇게 해석하시면 대부분 해석이 되실 겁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제사를 지낼 때에는 반드시 눈에 보이지 않는 신이 있다라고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당연히 제사를 지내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반드시 보이지 않는 신을 믿었으므로 그 신은 눈에 보이지 않으므로 자기의 형태를 숨기는 거겠죠. 그래서 숨기다고, 이 비밀이라는 것은 이렇게 신이 보이지 않는 것처럼 다른 사람에게 보이지 않도록 감추는 것이 비밀이라는 소리예요. 비밀.
자, 굉장히 재밌죠? 자, 그럼 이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신에게 제사하는 그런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기도하는 모습이죠. 기도하는. 누군가 간절히 기도하는 모습인데 이게 제사하는 모습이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고, 요 분이 지금 그 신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 그 신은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신은 우리한테 자신의 모습을 감추기 때문에 숨기다라는 뜻이죠. 그리고 비밀이라고 할 때는, 자, 이렇게 신이 내가 이렇게 제사를 드릴 때 어떠한 비결 또는 비밀한 것들을 알려주시기도 한다고 하죠. 자, 그럴 때 바로 그런 게 비밀이에요. 그래서 비밀, 비서, 비법 이럴 때 이건 하늘에서 내려온 거다 라고 할 때 요 글자를 쓰시는 게 좋아요. 자, 근데 숨기다 비라는 이 똑같이 생긴, 똑같은 뜻을 가진 글자 하나 더 있죠. 우리가 흔히 쓰는 바로 요 글자입니다. 이것도, 요 글자도 숨기다 비, 비밀 비예요. 근데 이것은 제사와 관련 있는 숨기다고, 요것은 전에도 설명드렸는데 세금과 관련 있는 겁니다. 세금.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요 글자의 좌측 부분, 이 뒤쪽은 반드시 필이라는 것은 똑같고, 좌측 부분, 이 글자의 좌측은 이것은 벼화입니다. 벼화. 그래서 벼화는 어떻게 해석하냐? 벼 자체로 해석하는 것이 아니라 세금이라고 말씀드렸죠. 세금. 그래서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반드시 숨겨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반드시 숨겨야 한다. <laughs> 그게 바로 비밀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사람들 사이의 비밀을 나타낼 때 주로 쓰고, 이 숨기다 비는 신과 좀 약간 성스러운 영역, 그렇게 그런 영역에 대해서 비밀을 말할 때 사용하는 글자입니다. 근데 요즘에는 혼용하고 있어요. 혼용하고 주로 이렇게 세금을 숨기는 것, 이 글자, 이 비밀비를 주로 많이 쓰긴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누군가 신에게, 우리가 신에게 기도를 할 때나 어떠한 제사를 드릴 때 또는 예배를 드릴 때, 이럴 때마다 숨기다 비라는 글자를 연상을 하시거나, 그리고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뭔가 숨길 때 <laughs> 그럴 때마다 요 벼화 들어가 있는 숨기다 비를 연상을 하시면 두 개 다 아주 두 개의 글자 다 아주 쉽게 파지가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숨기다 비, 비밀 비에 대해서 공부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